마인크래프트에서 레드스톤으로 만든 비밀번호 문입니다. 아무리 긴 비밀번호를 설정하더라도 숨어서 지켜보는 사람이 해당 비밀번호를 외워버리면 의미가 없어지죠. 이번 영상에서 만들 비밀번호 문은 자동으로 비밀번호가 바뀌는 비밀번호 문입니다. 그러면 저도 못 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바뀐 비밀번호를 저에게만 몰래 알려주는 장치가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저에게만 몰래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장치는 redstone만으로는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더라도 상관없는 방법으로 전달해야 합니다. 실제로 바뀐 비밀번호와는 다른 비밀번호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비밀번호가 다르게 표시되는 공식을 외우고 있으면 됩니다. 비밀번호 각각의 자릿수에 특정 수를 더한 수를 보여주면 저는 공식을 알기 때문에 특정 수를 빼서 원래의 비밀번호를 알 수 있고 비밀번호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이러면 비밀번호가 계속 바뀌더라도 기존의 비밀번호 문처럼 특정 수를 기억해 장치를 열기 위해 사용한다는 비밀번호 문의 개념도 지킬 수 있죠. 먼저 일반적인 비밀번호 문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저는 신호세기를 메인으로 사용할 예정이고 노트블럭 넘패드의 입력을 신호세기로 출력하는 장치부터 만들겠습니다. 버튼 넘패드의 입력을 신호세기로 출력하는 장치는 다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먼저 이렇게 만들어서 출력을 한 군데로 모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일을 입력하면 십일이 출력되기 때문에 비교기를 뺄셈 모드로 바꾸어 십을 빼주면 일이 출력됩니다. 다른 숫자도 원하는 값이 출력되도록 각각 구와 오를 빼주고 가장 아래쪽의 영은 십이 출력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입력받은 신호세기를 저장시켜야 합니다. 비교기를 사용하여 신호세기를 저장시킬 수 있고 옆쪽에 중계기를 키면 저장된 값을 지울 수 있습니다. 한 자릿수 비밀번호는 큰 의미가 없죠. 여러 개의 신호세기를 저장시켜야 합니다. 이렇게 만들면 저장된 값이 다음 저장소로 이동하면서 새로운 값을 저장시킬 수 있습니다. 저장된 값과 설정한 비밀번호를 비교하여 두 값이 일치하면 문을 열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면 신호세기가 일일 때만 비교기가 켜지고 레드스톤 횃불이 꺼집니다. 여기서 비교기를 뺄셈 모드로 바꾸어 저장소의 신호세기보다 하나 작은 신호세기를 빼주면 저장소의 신호세기와 독서대의 신호세기가 같을 때 레드스톤 횃불이 꺼지게 됩니다. 모든 저장소의 값이 독서대로 설정한 비밀번호의 값과 같다면 레드스톤 횃불이 모두 꺼지고 문이 열립니다.
숫자를 아무렇게나 입력하다가 열릴 가능성도 있으니 버튼을 눌러야 문이 열리고 버튼을 누르면 저장시킨 값도 초기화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면 비밀번호가 몇 자릿수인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찍어서 맞추기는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비밀번호의 자릿수를 추가할 때는 옆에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고 회로 부분은 한 칸 높이로 만들었기 때문에 쉽게 숨길 수 있습니다. 이제 비밀번호가 자동으로 바뀌게 만들어줄 차례입니다. 셜커 박스에 일에서 십까지의 신호세기가 출력되게 아이템을 채워주고 이 셜커 박스들을 발사기와 호퍼에 넣어줍니다. 발사기를 작동시키면 랜덤으로 한 개의 셜커 박스가 설치되고 신호세기를 출력합니다. 이때 만들어지는 신호세기를 저장시켜 비밀번호로서 사용하면 비밀번호가 자동으로 바뀌는 비밀번호 문이 완성됩니다. 하지만 비밀번호로 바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공식을 거친 후에 수를 비밀번호로 사용해야 하죠. 한 자릿수 뺄셈 장치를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왼쪽 신호세기에서 오른쪽 신호세기를 뺄 수 있습니다. 오른쪽 신호세기가 큰 경우를 위해 아래쪽에는 오른쪽 신호세기에서 왼쪽 신호세기를 빼면 음수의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음수의 값을 표시하면 어떤 수에서 뺄셈을 한 수라는 것을 추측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값을 또 한 번 십에서 빼주어 양수의 값만 사용하도록 만들어주고 이것을 하나의 출력으로 사용합니다. 왼쪽에는 랜덤으로 생성된 신호세기를 연결하고 오른쪽은 계속해서 바뀌는 비밀번호 대신 기억할 수로 독서대를 사용하여 설정합니다. 결과값을 원래의 비밀번호 장치에 독서대가 있는 곳으로 보내줄 수 있게 연결합니다. 이러면 랜덤으로 생성된 신호세기에 미리 설정해놓은 신호세기를 뺀 값이 비밀번호가 됩니다. 이제 랜덤으로 생성된 수를 보여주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가장 쉬운 것은 redstone 가루를 하나 설치해놓고 랜덤으로 생성된 신호세기를 여기에 순서대로 연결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만들면 저장소에 저장된 신호세기를 redstone 가루에 보내줄 수 있습니다. 레드스톤 가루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면 의심스럽겠죠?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수상한 블럭으로 숨겨주겠습니다. 레드스톤 가루 위에 덫상자를 설치해서 레드스톤 가루보다 덫상자를 의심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레드스톤 가루가 보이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이 보면 초보가 만든 장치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 하는 방법입니다.
무언가 상호작용을 하는 것처럼 상자를 열고 기다리는 척하며 아래쪽에 redstone 가루의 신호세기를 확인합니다. 랜덤으로 생성된 신호세기를 redstone 가루로 알 수 있고 이 신호세기에서 미리 설정한 수를 뺀 값이 비밀번호가 되는 거죠. 저는 일, 이, 삼, 사를 미리 설정해 두었고 방금 확인한 수에서 각각의 자릿수에 일, 이, 삼, 사를 빼주면 됩니다. 아직 부족합니다. 이렇게 만들면 저같이 redstone을 좋아하는 사람은 바로 눈치챌 겁니다. 정직하게 신호세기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암호화를 거쳐야 합니다. 음악을 좋아한다면 이렇게 신호세기에 따라 다른 소리가 나게 만들어 각각의 소리가 어떤 수를 뜻하는지 알고 있어야 공식을 대입하여 문을 열 수 있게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만들면 신호세기가 다른 신호세기를 출력하게 되고 각각의 신호세기가 원래는 어떤 신호세기인지 알고 있어야 문을 열 수 있게 만들 수도 있으며, 저 같은 경우는 철거 박스의 색을 보고 신호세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복잡한 장치가 없어도 됩니다. 여기까지 뒤에서 누가 보는 사람이 있더라도 상관없는 자동으로 비밀번호가 바뀌는 비밀번호 문이었습니다. 맵 파일은 디스코드 서버에 올려두었으니 세부적인 회로가 궁금하다면 한번 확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